달 주기마다 바뀌거든? 다이아일지 마스터일지 챌린저일지 아무도 몰라.
야, 이번에도 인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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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깜짝이야.
왜?
이거야? 아, 이거야?
인베 한번 go.
이번에도 인베?
한번 go.
인베고?
그래.
Go
Go go!
오케이,
인베고 블리츠는
인베고.
오케이, 가자.
무조건 1배.
인베지!
오케이, 가자, 가자.
블리츠면 뭐라고요? 아, 인베이드 아닙니까, 형님들.
<laughs>
일로 가자.
갑시다.
오케이. 갑시다, 고고싱.
예린이가 앞장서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올 거야. 어.
가, 가, 예린아 가, 예린아 가.
어디로 가? 어디로, 어디로?
가.
여기 여기. 안돼 안돼
풀 Q 안 해도 돼.
빠졌다,
풀 Q 안 해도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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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빠졌다, 빠졌다.
풀 안 해도 돼.
응.
오케이, 빠져.
다행이다, 안 나대고.
이게 얘네가 인베 왔을 때 대처법을 몰라.
어. 우리가 지금까지 인베를 한 번도 온 적이 없잖아.
아니 그냥 멸망전 팀 애들이 인베 왔을 때 대처하는 방법을 모름.
그리고, 어.
시야먹으로 들어오는 걸 몰라요.
이쪽 한번 같이 봐줌.
위쪽까지 같이 가죠. 여기 들어가죠. 잭스 대기할 수도 있어.
오케이. 뭐야, 역법이야? 황제?
네, 옆밥 옆밥.
오케이. 안 들어왔다.
얘네 전판이랑 똑같이 할란가? 삼거리에 와드 했을란가?
마오 할 때는 형이 스킬 쓰기 전에 한 대 맞고 그 다음에 세 대 맞아주시면 돼요. 아,
야, 나 빡push한다 이거.
오케이.
한 대 맞고 뭐?
한 대 맞고 스킬 쓰고 평타 총 3대까지 맞아주시면 돼요, 레드한테.
오케이.
또 가볼까, 예린아?
네, 그렇게 하면 피
됐지?
응.
관리가 좀 편해서.
됐어? 한 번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해볼까?
여기, 여기, 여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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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자르반 온다, 자르반 온다, 자르반 온다, 자르반 온다.
왔다. 자르반, 자르반.
어? 자르반 노플, 자르반 노플, 자르반 노플.
자르반 노플, 자르반 노플.
응. 자르반 노플.
야, 이거 무리했다, 쟤.
나이스.
이거 나랑
아까랑 똑같네, 패턴이.
블루 들어올 거임, 쟤네.
자르반 노플이야.
Bottom 더 조심해야 돼. 봇도 조심해야 돼, 이거. 이거 미드
미드.
미드 갔다, 미드 갔다.
라인 천천히 밀어봐요.
미드 자르반.
아, 뭐야, 이러면
걸어간다.
블루, 블루 쪽.
일방적으로 이쪽으로 빠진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나 2렙 아니다.
예린아 해도 돼?
됐다?
네,
안 간다 이러면?
앞에서 그냥 견제.
냉.
네,
이거 못 먹게 할까? 얘네 이래.
네. 이거 내가 먹을게요.
큰 거 먹고 한번 해봐도 돼.
네.
잭스 미아 내려간다. 아, 여기 다시 왔다.
나미 노플. 나미
여기.
오케이.
노플. 아, 너무 아까운
아,
잭스 미아다. 잭스
거.
까비.
미아. 잭스 미아. 잭스 미아.
와드 받고 올게요.
네, 형. 그냥 제가 여기다 와드 박을게요, 형.
집 한번 가야겠다.
어.
잘 끌었다.
네, 집에 가요.
잘 끌었는데 아깝다.
네.
계속 안 보인다. 쪽.
어,
미드 텔. 탈 거야, 이제.
오케이.
텔 탔고.
11은 노일, 나미, 노플. 오, 예린이 프리징? 그렇게 하고 있으면 좋아.
아야.
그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부시에 가서 집 가. 부시 가면 어그로 풀리거든, 미니언. 오케이, 거기서 이제 집 가도 돼.
바이.
갔다 와.
미드 저 지금 봐주고 있어요. 이거 웬만하면 미드 쪽으로 풀 거야, 걔.
풀어, 이거.
나미 노플.
시야 잡는 거라는 거야, 그런 거.
자르반 노플.
자르반 계속 안 보이고.
살짝 스펠만 빼볼래요, 형?
아니죠?
자르반! 자르반 가요.
자르반 간다. 자르반 간다. 가는 중.
텔 탔어요.
잭스 잭스
나이스. 텔도 빠지고.
잭스텔.
빠지면 돼, 빠지면 돼.
11은, 11은, 11은.
잭스텔 끊었다. 잭스텔 끊었어.
Bottom도 간다. Bottom도 올라갔다.
나미 노플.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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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못해, 못해.
잭스텔.
나 못해. 나 플래시도 있어.
아이, 이거 끊지 말까, 그냥.
괜찮아. 얘 노플이라며.
나미 노플.
일단 잭스텔 끊었고.
나미 노플이야. 나미 노플.
얘네 뭐하냐?
이거 bottom freezing 계속 할게.
몰라.
네, 계속해요, 이거.
아, 이거 여기다 박으시면 안 된다.
의미 없는데, 쟤네들.
나 이거 집 갔다 옴. 아니다. 뭐하러.
Top 조심, top 조심!
오케이, 오케이. 자르반.
자르반 여기.
오케이.
또 집.
쭉 뺀다, 그냥. 쭉 빠진다.
카사엘 노플.
가요?
해도 되긴 해.
카사엘, 아, 자르반 여기.
자르반 지금 상대방 독독가비 치는 중.
11에 해도 돼, 예린아. 까비.
나 이거 쓴다.
네, 형, 텔 써도 돼요. 상관없어요.
잭스 노피야.
이제 알아서 잡을게, 이제.
네, 미드 이제 시야만 밝혀드릴게요.
고맙다, 방지야.
자르반 캠프 돌면서 밑쪽으로 내려가는 중. 나 이거 시야 다시 잡으러 가.
나 6렙.
응.
자르반 저기.
자르반.
이거 나미 한번 볼래?
이거 2대2 반응.
응. 나미 노플이에요. 빵땡이.
자르반 오기 전에 하자. 이거 빨리 밀어봐요.
나미 노플이야.
좋아요.
해도 돼.
가자, 지금 나미.
나 밀었으니까.
잡았다.
나이스.
얘도 할래, 얘도 할래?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얘도 하자.
자르반 안 오는데? 자르반 안 와.
어, 안 온다, 안 온다.
집가형, 자르반. 나 이쪽에 시야 잡아놨어.
내가 먼저 때릴게.
뭐야, 나 타워 맞았어?
네. 에.
응.
뭐야,
어.
나 언제 맞고 있었냐?
자르반 온다.
졸린가 본데?
그러니까, 저녁인가 본데.
근데 우리 팀이 너무 안 때렸다. 우리 팀 뭐하냐?
잘했어.
안다.
빵제 뭐함?
에?
빵제 뭐해?
우리 원딜 뭐함? 왜 죽음? 우리 원딜?
야, 잭스미야, 잭스미야, 야, 야, 좀 빼봐.
네, 형, 갈게요.
우리 서폿은 뭐함?
와, 이거를?
아, 계속 봐주시면 돼요. 잭스가 어디 있는지만 보시면 돼요. 이거 보니까 이게 빠르신 것
지금 내려갔을 거야, 내려갔을
이득이긴 해. 나이스 나이스.
같은데.
오, 예린이 잘 패는데?
거야, 내려갔을 거야, 내려갔을 거야.
야, 예린이 다 잘 패는데?
앨리스 봐봐, 앨리스, 앨리스.
오, 예린이 정글 솔킬 따겠다 이러다.
내려갔을 거야.
나 갔어, 나 왔어. 나이스.
잡았다.
와, 야, 예린이 어그로 봐.
아, 까비.
빵제야, 내 말 안 들려?
예린이 이제 집 갔다 와.
네?
내 말 안 들려?
네.
왜요, 왜요, 왜요?
왜, 왜, 왜?
잭스 노플, 잭스 노플.
왜 만식이 형 뭐라 했는데요?
안 들렸어.
아니야.
안 들렸대.
방금 보이스 겹쳐가지고 안 들렸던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좀 뭐야, 잭스 여기 왔어.
미안.
나 텔 없어, 텔 없어, 텔 없어, 텔 없어, 텔 없어, 텔 없어.
아, 뭐야, 아, 잭스 좋냐? 아, 이거 개오바다.
아깝다.
와, 저거를 저렇게 들어오네. 쭉 밈, 그냥. 자르반 레드 쪽.
자르반 여기 있어요. 네.
카사딘 안 보이고. 카사딘 여기.
내가 근데 좀 장난치느라고 만식이 형 말하는 거 좀 겹쳤는가 보다. 죄송 죄송. 내가 장난쳐서 그래.
됐어.
여기 카사딘? Bottom 안 보여.
난타임 뺀. 나 텔 2분. 잭스 텔 슬슬 on이야.
아, 노플이야.
네.
쟤 초식에 빠졌다.
얘네 mid top 라인 swap했나 본데?
어, 그런가 보다.
궁 쓰고 궁 쓰고 Q.
앨리스 와봐.
갈게요.
카사딘 미아다, 카사딘 미아.
Nice, 잘했어.
여기 자르반. 카사딘 미아야.
뭔 소리예요 님들. 안 삐졌어요.
잭스 여기 있어요.
만식이 형.
어?
이거 밀 수 있어, 밀자.
이거 블레십이라?
마오카이 계속 내려와요, 형.
오케이. 이거 밀고 내려가면 바로.
아, 잭스 여기.
내려간다.
나 mana가 없어요.
야, 앞에 한 번 더 미셔도 될 듯?
잡자. 얘는 아니다. mana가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어, 네. 자르반 내려와요, 오빠.
자르반 내려가는데 나도 내려가.
나 mana 없어요.
나 텔 1분, 텔 1분, 나 텔 1분.
나 봐도 돼, 이거.
여기다 와드 박아줄게, 여기다가. 텔타.
여기, 여기.
형 지금 가고 있어요. 자르반도 감 이거. 자르반이 더 빨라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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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잭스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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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텔. 오케이.
잭스 mid.
Bottom 올라가 줄게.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카사딘 노플.
Nice, 가고 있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나 이거 잘하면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린아, 박아, 박아.
어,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카사딘부터, 카사딘 노플.
여기, 여기, 예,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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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이고, 살리려고 내가 뽑아찍기 빨리 쓰긴 했는데.
됐다. 괜찮아, 괜찮아.
이득인 것 같은데요. 카사딘 풀 빠졌어, 방금.
쭉 민다. 오케이.
11호 mana 없다.
그냥 밀어요.
어, 계속 민다, 그냥.
한번 할래? 예린아?
응. 나 근데 mana가.
오케이, 나이스다. 이러면 다 맞다, 이거. top도 밀었거든?
어, 거의 밀었어.
자르반 살아나서 bottom 뛸 수도 있다, 악시야.
바로 뛸 건데 나도 뛰고 있어요.
잭스 더, 어? 이거 카사딘 텍.
아니, 카사엔텔이야, 카사엔텔, 형.
어.
이러면 어차피 형 폼을 먹을 수 있어요. top이나 mid나 둘 중에 하나.
자르반 왔어, 자르반 왔어.
여기 자르반.
자르반이 나보다 더 빨라요. 빠져야 돼, bottom 지금.
너 뛰어라, 그냥, 엘리스 바로.
나 참고로 테론, 나 참고로 테론.
네, 바로 뛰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형 여기 와드 있거든요. 여기 탈 준비해줘요.
어, 야, 콜 바로 해줘, 빵들.
집 갔다가, 집 갔다가, 천천히 해봐, 천천히. 집 갔다가. 여기 잭스.
이거 노와드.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11호 mana 없다.
타요, 형. 타요.
Go. 나 이쪽에다 궁 쓴다? 썼다? 여기 자르반?
너무 빠른데?
안 썼어, 아직 안, 어? 남이 궁 빠졌다.
그냥 이거 bottom 밀어요. Bottom 타워 밀어요.
어, 이거 밀자, 그냥. 아, 이거 내가 순간 맵을 못 봤다. 미안. 자르반 있었네.
아령, 이거 top 가야 할 것 같은데?
잘했어요, 형.
형 top 다 복귀해야 돼요.
여기 자르반. 잭스 집.
상관없기는 해. 원딜 풀 차고 미드만 노플.
오케이.
나 미드 밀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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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여기 자르반. 형 조심해요.
오케이. 어.
그거 줘도 돼요, 형.
어. 아니, 나 여기 와드만 박아두라고.
형님들 앨리스 솔룡 힘들어요.
블루 먹어줘, 블루. 나 bottom 먹을게, 내가. 악시야.
네.
네.
형, top 자르반이에요.
어, 여기 봤다. 여기 시야 먹었다, 나.
악시, 너가 예린이 좀 잘 끌고 가줘.
형 조심.
응,
애들 다 스펠 있어요, 형 그거.
어.
좀 쳐놨어, 그냥.
카사딘 미아.
응,
카사딘 미아예요. 카사딘 미아.
응,
네, 형. 전령 쪽 조심. 아, 전령 먹을 수도 있어요.
탕탕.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얘 입 빠졌다.
어, 그런 듯한데.
예린아 해볼래?
응.
어, 여기 11호 올라온다.
들어가고.
잡았고.
나 못 가고, nice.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한번 여기 모명만 던져봄.
카사딘 어디 있는지 알아요, 혹시?
미드야, 미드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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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미드에 있어요.
나 이러면 민다.
다 왔어요.
좀 밀어도 돼요, 형.
오케이.
저로 집 가요, 이번에.
이거, 이거.
어.
오케이, 전령
전령 잡자.
먹었다?
먹었고.
어.
정레드 먹자, 정레드.
응.
나 텔 없다. 그거 참고.
네, 형.
나 그냥 쭉 밈.
아, 계속 잊어도 돼요. 형 어차피 잭스 1대1 만나면 형이 개발을걸요, 이제?
쟤 트포 뜨지 않나? 그러면 좀 위험한데?
넵. 죽진 않아요, 형. 플래시 있어.
어. 일단 밀었어.
나 레드 먹어도 되지.
나 레드 먹었어요, 여기 거, 적팀 거.
빵지야, 형 레드 한번 먹는다.
자르반 여기 있어.
형 먹어요, 형 먹어요.
자르반. 조심.
이거 미드 빠르게 한
여기 상관없.
먹고 갈게, 먹고.
웨이브 밀어야 돼.
이거 다 내려가도 되냐?
네, 형 슬슬 내려오세요.
빠져야 돼, 이거 형. 안 그러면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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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 잭스 top, 잭스 top.
이거 근데 싸워도 돼.
해도 될 것 같은데?
잡자, 이거 우리가. 네, 잡았어, 이거.
Nice!
Nice.
계속 가자, 이거.
나랑 루시안도 내려가는 중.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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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랑 루시안도 내려가는 중.
자르반 EQ 없어, 자르반 EQ 없어.
형.
이쪽?
형 미드 와요.
어?
자르반 풀.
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아, 잘한다, 우리 팀.
나야.
오싱.
Bottom 밀어요? 형 미드 오고.
어, 오케이.
형은 미드 와요.
가는 중, 가는 중.
제 top 저거 밀려 있어서, 아, 밀 거예요, 제가 알아서.
오케이. 다음.
맞아, 형? 블루 먹으러?
들어가자.
우리 실수 없이 끝냅시다. 저 자꾸 핑 56 봐요.
아니다, 형은 그냥 top 쭉 뛰시면 될 듯, 지금 여기서부터.
오케이.
이 전령 쓸 거야.
예린아 조심해.
전령 어디다 쓰지, 쟤네? 어, 뭐야, top 미쳤는데?
어, 잭스.
형 가봐요. 뭐야, 지금 돌았는데? 아니야, 악시야, 너네 미드 가, 너 미드 가.
미드 안 밀릴 것 같은데?
어?
아무도 없는데?
아, 뭐야?
아, 저 그, 전령 그냥 가요, 가요, 가요.
얘네 인원 배치 좀 많이 이상한데?
나이스, 잡혔다. 나이스, 잭스 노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렉스너플, 뭐야, 이거 왜 물렸지, 쟤?
나이스.
웨이브가 좀 바뀌었다잉.
저 집 가요? 여기 자르반?
예린이가
오케이.
네.
블리츠 괜찮네.
형, 저, 아니다, 아니다.
감사합니다.
안 오겠다, 얘.
실전에서 잘하네, 실전에서.
어, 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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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자르반 카사딘. 앨리스 조심.
오케이.
자르반 카사딘 뒤에 있어.
조심해라, 빵.
Nice, nice, nice.
다른 뒤에 있어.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나도 일단 집 갈게, 한번.
네, 형.
이거 시야 깊숙하게 먹자. 지금 미드 푸시 한번 해놨.
어, 나 가고 있어.
나 정당한 영광 나와.
이거 우리 마오카이 마텔이거든, 이제? 아, 같이 테리면 형 bottom.
어, 12초. Bottom 갈게.
사용하시면 될 듯.
어, 지금 bottom 갈게.
저 이거 어차피 이러면은 라인 똑같으시니까 저도 집 갔다 올게요.
어.
저 템 나와요.
그러니까. 잭스 top, 잭스 bottom.
넵, 형.
네.
나 정당한 영광 나왔다. 잭스 트포.
넵, 형.
네, 잭스 확인요.
헤르메스.
여기 와도 없어요.
이거 이대로 하다가 나 top 한 두세 번 밀고, 여기 조심.
응.
노플. 오.
오.
그래?
나이스.
와, 이게?
노플, 노플. 나이스. 아, 뽑아줄 필요가
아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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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없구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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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카사딘 조심, 카사딘, 카사딘.
아깝다.
아, 뭐야.
어,
잭스도 안 보여?
이게 안 맞네.
잭스 안 보여, 잭스 안 보여.
응.
와, 방금 예린이 잘했는데. 아, 내가 못 맞췄네.
잘했는데. 나쁘지 않았다.
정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오빠 여기 됐어.
잭스 빠져야 돼,
다음 기회에 넣으면 돼.
아, 여기 됐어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안 위험해 보이는데.
응.
그냥 또 빠지네.
지켜줄게.
용타임 1분?
오케이.
응.
응.
룰루 형님 이거 웬만하면 챙겨.
여기 잭스.
집에
여기
여기 잭스.
가요?
전령, 여기 전령, 미드 전령, 미드 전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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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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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자르반 개피라서 전령 그냥 시간 돼서 쓴 거야.
가는 중, 가는 중. 궁 있어, 너.
알아, 알아, 알아. 가줄게, 나도.
나도 공 있어.
나도 갈게, 나도 갈게, 나 여기.
그냥 하자, 이거 쪼이자.
싸움해도 돼, 싸움해도 돼. 자르반 개피야, 자르반 개피야.
쪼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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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자.
하나만 본다라. 셋.
<clears throat>
야, 11호 물었다, 11호 물었다. 내가 11호 물었어, 내가 11호.
여기, 여기 봐줘.
여기 잭스, 여기 잭스.
여기, 여기.
아,
가봐, 가봐, 가봐.
얘네 카사딘 노플, 카사딘 노플.
가잡아,
카사딘 노플이야, 쟤.
카사딘 내가 잡을게, 카사딘 내가 잡을게.
쟤 노플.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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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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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나 W 3초, W 3초.
잭스 잡아, 잭스 잡아, 잭스 잡아, 잭스 잡아.
W 3초, W 3초.
잭스부터. 죽었고.
나이스.
얘 점멸 없어, 오케이.
용 20초?
용 챙기고 이거 bottom 받아 먹어, 빨리.
오케이, 먹자. 어.
나미가 어딜 갔는데? 위로 가는데? 아, 버리자, 나미 살려주자.
어이죠.
마오카이가 먹어 그냥.
오케이. 둘이서 돼?
예린 누나도 그냥 지금 집탐 가도 돼.
네.
빵지 혼자 가능?
아, 혼자 먹을 수 있어요.
오케이.
나 죽어도 돼. 너만 안 죽으면 돼.
응. 지금 죽으면서 어차피 크는 거라서.
지금 악시형 잡을 때 뭐 스펠 못 빠졌지?
어.
카사딘 플
일단 잭스,
스펠 빠진 걸 봤는데.
빠졌어, 카사딘.
카자딘프, 일단 잭스프도 빠진 거는 내가 알고 있어. 아닌가?
그럼 이렇게야, 이렇게. 애들 다 스펠 없어.
오케이.
자르반 여기.
나 집 타임?
나도 집.
뭐야, 잭스플 안 빠졌을 것 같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체크 못했다. 쏘리, 이거는. 내 실수야.
괜찮아요, 형.
아니야, 지금 잭스 풀이 아직 안 돌았어.
아, 형, 저랑 같이 돌 거예요, 잭스가. 아니다. 제가 한, 도벽이니까 좀 빠르지. 제가
아니야, 도벽은
아니야,
공풀 아니야?
똑같아요, 형.
도벽은 그런 거 없어.
도벽은 없어요.
어, 도벽은 없어.
봉풀주만 있어요.
그 맨 마지막에 찌를 거 아니야, 그거.
저 봉풀주만이에요, 형.
몸풀주만이야, 그거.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저랑 똑같음.
어, 만식아.
저랑 똑같음.
오케이.
같이 돌아요, 저랑.
79초, 79초.
형, 잭스 깝치면 해도 돼요. 저 있어요, 형.
어, 알아. 근데 여기 남이. 집 타임 한번 갖고 싶긴 한데, 아니다, 이거 한 웨이브만 더 해야겠다.
자르반 여기 있어요.
여기 자르반.
네, 자르반 거기 있어요.
나 이거 거시아만 먹고 집 갔다가 오면 리안드리 사와야 돼. <clears throat> 핑와랑.
네.
어, 물어봐.
응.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자르반.
나랑 칼리 오빠 가고 있어.
바로 가고 있어. 칼리 가고 있고.
응,
못 잡겠다.
카사딘도 올 수 있어. 자, 잭스 안 오고.
응.
잭스 못 와.
블루 싸움? 콜? 블루 싸움 콜?
해볼만함 해도 돼, 해도 됨, 해도 됨, 해도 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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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차하면 쓴다.
뭐야, 솔라리.
어?
오, 뭐야?
카사딘 노플이야.
뭐야, 뭐야. 오케이.
괜찮아, 잘했어.
Good, good, good.
우리 블루인데 저거.
나 top, 아니다. 나 top 먹어야 되나? 빨리
카사딘만
Top 먹어.
먹어.
팔 없어, 이제.
택시 여기 있다.
잭스 여기 집 타임.
응.
이거 우리 바론도 빠른데.
이거 뒤쪽 조심해. 지금 뒤쪽, bottom.
네, 집에 가요?
쪽 갈 수도 있어.
나.
네. 어?
우리 바론도 빠른 참고로.
어머.
뭐고?
위로 와, 누나. 그냥 걸어와, 걸어와.
나 이거 쓸까?
미드.
아이고, 예린이 죽었다.
아니야, 죽어도 죽어.
아니야.
제가 타이밍 잘 잡은 것 같아.
초식이 있어, 초식이 있어, 아니야.
나 가는 중, 가는 중.
언니 초식이 있어, 괜찮아.
천천히 해해해 해해해 해해.
소식이 있어.
Nice nice nice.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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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봐 해봐 해봐.
영거?
구도 되게 좋거든? 남이 잡았고.
나이스. 파이팅!
여기 잭스, 여기 잭스.
잭스 노플, 잭스 노플.
나이스.
잭스 잡았어. 잭스 잡았어, 내가.
자르반.
자르반 노플, 자르반 노플, 자르반 노플.
응, 죽어라.
얘 노플.
어,
아, 원래 계속?
계속 가봐. 나도 밑에서 계속 추격할게.
맞아?
미드 민다.
네, 형.
계속 가, 계속.
니가 골로 가라. 11 아마 이쪽에 있을 텐데? 어디냐? 11 여기?
얘 위로 갔다, 위로 갔다.
내가 일로 가면 그러면? 잭스 노플?
네. 잭스 높은 확인이요.
아니야.
되겠네, 집에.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바로 가실?
괜찮나?
갈래? Bottom 크거든?
우리 딜 DPS 되게 빨라.
Bottom 커.
소원딜이야.
하자.
칼리 되게 잘 컸어. 그리고 3코어야.
네.
가자.
자르반 있을 거야. 자르반 지금 와드했어, 다. 돌릴 수 있니? 예린아? 오케이, 돌리자.
응,
여기도 봐봐.
하나 더.
여기도 해봐. 아마 안에 있을 거야.
응,
있어, 있었어요.
친다, 이거.
치다가 오면 싸움하자.
응,
이건 싸워.
잭스 여기 밑에.
응.
잭스 스코어야, 잭스 스코어.
먼저 먹어도 되고.
잭스 스코어.
자르반 어디, 화면
여기 있어, 자르반 여기 있어, 자르반 위에
자르반 위에 있나 본데?
자르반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어, 자르반 위에.
야, 빵지야, 같이 쓰자, 같이
있다, 위에 있다.
이거.
쓰자.
네, 아직 그냥 이거 자르반부터 보죠.
자르반부터, 자르반부터.
자르반 잡았어, 오케이. 나 W, W, 오케이, nice.
끝났다. GG GG.
예! 잘한다.
<clears throat> 나이스.
GG!
GG GG.
지지.
수고했습니다.
예.
지지.
GG.
수고, 수고.
수고했습니다.
<clears throat> 겁나 잘한다.
GG.
응,
Nice.
오케이, GG nice.
응.
깔끔하네.
지지. 응.